당신의 연금을 쳐다보고 있다. 당신이 받는 국민연금도 연금소득 연말정산을 해야 합니다. 국민연금공단과 함께 만들어가는 투명하고 청렴한 세상, 청렴해요 국민연금.
지금부터 연금 수급자를 위한 연금소득 과세제도와 관련하여 질문 및 답변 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질문 1. 국민연금 연금소득 과세제도란? 답변 2002년 이후 가입기간 중 납부한 연금보험료에 대하여 매년 소득공제를 받는 대신에 노후에 발생하는 노령분할연금에 세금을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소득세법 제20조의 3 연금소득. 질문이 연금을 받으면 무조건 세금이 발생하나요? 답변 1 아닙니다. 과세대상 연금액이 월 665천원 이상인 경우 매월 연금액에서 원천징수가 발생하고 연간 770만원 초과인 경우 연금소득에서 결정세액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과세대상 연금액이 연간 770만원 이하인 경우 전액 소득 세액공제되어 결정세액이 없습니다. 답변이 과세대상 연금액, 즉 과세기준금액이란 과세기간 연금 수령액 곱하기 과세대상 비율입니다. 여기서 과세대상 비율이란 2002년 이후 납입기간의 환산소득 누계액 나누기 총 납입기간의 환산소득 누계액을 말합니다. 여기서 또 환산소득 누계액은 가입기간 중 매년 기준소득월액을 연금수급 개시 전년도의 현재 가치로 환산한 후 이를 합산한 금액을 말합니다. 질문 3. 인적공제 신고 시 유의사항은 무엇인가요? 답변 1. 연금소득 연말정산 시 부양가족으로 신고되기 위해서는 소득세법상 연간 소득금액이 100만원 이하여야 합니다. 자세한 인적공제 적용 대상 기준은 연금소득자 소득 세액공제 신고서상 작성 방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답변이 연금소득 연말정산 시 부양가족에 대한 인적공제를 신고할 경우 해당 부양가족은 다른 가족의 공제 대상으로 중복 신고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직장에 다니는 자녀 등이 있다면 소득이 높은 자녀 쪽으로 인적공제 신고를 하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에 중복 신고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답변 3. 연중 사망한 경우 사망한 달이 속한 달의 다음 달 말일까지 연금소득자 소득 세액공제 신고서를 공단으로 제출하여야 소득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답변 4. 연말정산 신고기한 내 연금소득자 소득 세액공제 신고서를 제출하지 못했을 경우 익년도 5월 종합소득 신고기간에 관할 세무서에 신고하시면 정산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답변 후 본인의 다른 종합소득, 근로소득, 사업소득 등에서 이중공제는 불가능합니다. 이중공제 시 종합소득 확정 신고 과정에서 추가 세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질문 4. 나의 과세 내역을 확인할 수 있나요? 답변 1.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 www.nps.or.kr에 접속하신 후 순차적으로 전자민원 클릭, 개인민원 개인서비스 클릭, 조회 클릭, 연금 청구 및 지급 클릭한 후 노령연금 연말정산 모의계산에서 공인인증서 로그인 후 확인 가능합니다. 답변 2 연말정산 결과는 내년 1월 연금액에 반영됩니다. 답변 3 연금소득 원천징수영수증은 내년 2월 말 우편 또는 이메일로 발송되며 공단 홈페이지 및 지사에서도 발급 가능합니다.
공지사항으로 이제는 에무 서비스를 이용하여 문자로 쉽게 서류 제출이 가능합니다. 서류 제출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연금소득자 소득 세액공제신고서 및 제출 서류를 촬영합니다. 2. 휴대폰 문자 발송 화면에 받는 사람의 16003750번을 입력합니다. 3. 문자 내용의 사진을 첨부합니다. 4. 문자 내용의 팩스 번호를 입력하고 전송합니다. 추가 문의사항으로 팩스 수신 여부 및 추가 서류 제출 등은 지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무 서비스란 별도의 앱 설치 없이 모바일을 통해 청구 서류 사진을 문자로 전송하는 서비스입니다. 비용은 유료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이해하셨나요? 이제 실제로 국민연금공단에서 보내온 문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2022년도 연금소득 연말정산 안내장입니다. 그리고 2020년 3월 13일 개정된 양식으로 소득세법 시행규칙 별지 제37회 1서식입니다. 양식 제목은 연금소득자 소득 세액공제신고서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소득자와 기본공제 대상자를 적는 난이 있고 추가공제 등 대상 여부를 묻고 작성하는 난이 있습니다. 양식 뒷면에는 1. 기본공제 대상자 인적사항과 2. 추가공제 등의 대상 여부 확인하고 표시하는 세부 작성 방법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이상으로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